너시 할 때 나오는 나그만겨. 너시 할 때 나오는 나그만이 어떤 거야? 에? 너시 할 때 나오는 나그만이 뭡니까? 이 개새끼야. 임정이는 그건 너시가 마무리할 때 나오는 거고. 혹시 이겁니까? 혹시 너시 할 때 트는 음악 이거게? 이거? 아니면 이거? 이거 아니야 이거? 질풍가도? 이거 아니야? 그건 뭘 개새끼야 이 씨발년아. 병신 같은 새끼. 아까 어떤 분 뭐 노래 어떤 거요? 더 피닉스요? 더 피닉스란 노래가 있었나요? 저한테? 아, 피닉스 불꽃새 우리 형님. 이거 말하는 거죠? 예, 네가 찾아 들어요. 지금 틀을 타이밍이 아니에요. 사냥하는데 씨발 무슨 몹하고 무슨 전쟁할 일 있어. 지금 사냥하는데 저런 애를 뭐로 틀어. 만만형 면상이 왜 그러신가요? 저도 좀 진화하고 있는 중이죠. 포켓몬처럼. 뭐 데일이 형님이나 지훈이나 개철 형처럼, 예, 아프리카에 좀 적합한 얼굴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빠지는 과정입니다. 아, 암타나스님 졸린데 욕 한번 해주라고. 졸리면 자라 이 개새끼야. 뭐 대단한 거 본다고 이 비영신 같은 새끼 그냥. 수능 보냐? 무슨 아프리카 뭐 졸면서 보고 있어 이 비영신 새끼가. 됐나요? 이분이 우리 혈연이었는데 게임 접는다고 저한테 잡템을 주고 참 좀 고생했다 그동안. 어? 잘 가라. 저한테 잡템을 주면 데몬서 공식 쓰레기통이 이제는 만만이가 됐어요. 게임 접는 새끼는 저한테 다 김 말아가지고 잡템을 줘요. 아이 씨발년아! 아 이걸 왜 줘? 아니 앉아. 그만 그만. 뭘 물음표야 이 개새끼야. 알았어. 성의 무시하지 말래. 빨리 줘.
아이 씨발, 데몬서 공식 쓰레기통이야. 무슨 접을 때마다 다 김 말아가지고 다 쓰레기 다 버리고 가 나한테. 어? 애썼다. 열심히 살아. 응원할게. 근데 게임은 계속 일찍 접는 게 이득이야. 어? 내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. 게임은 일찍 접는 게 득이다. 그런 거야. 오늘 마지막으로 이거 7각반 띄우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녹방 보시는 분들도 우측 하단에 힘내라고, 여러분들 결과 모르시죠? 예, 스포하지 마시라 주시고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생방 보시는 분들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재물 없이 좋습니다. 재물 없이 이거를 클릭 한 번으로 7 띄우는 마법 같은 너시 하고 오늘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만 클래스 딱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너시 방송 마무리. 따락딱 따락 따락딱 따락딱. 예, 이거 7 하나 날라가고 7. 그렇죠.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우측 하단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무리 피날레 오늘 이 7각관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피날레 가겠습니다. 피날레 갑시다. 아유, 오늘 다리 알뱃네. 하도 염병 떨어가지고 오늘. 예?
내 영혼도 깨우고 덧없는 세월에 무게 모두 버려야 해.
따락딱. 자, 자, 아이 씨발년아 왜 와 이런 거를 또 가져오지 마 이런 거. 자, 따락딱 따락딱. 자,
시렸던 슬픔도 내 가슴에 칼로 자르고
자, 가겠습니다. 3, 2, 1, go! 3, go! 3, go!
이게 진짜 일리 없어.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. 눈물도 나지 않는 게 누가 나 좀 꼬집어줬으면 해. 꿈이라면 나를 깨워줬으면 해. 아님 내가 살 수 없어. 이게 진짜 일리 없어. 이게 진짜 일리
다 가세요. 혼자 있고 싶으니까. 나가주세요.
없어. 이게 진짜 일리 없어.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. 눈물도 나지 않는 게.